자, 이제는 우리가 사도 바울의 어떤 개인적인 부분을 이미 살펴봤으니까요. 사도 바울이 사역적으로는 어떤 모습을 감당했는지를 사도행전을 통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우리가 구체적으로 사도 바울이 어, 사역자로서 또 사도로서 어떤 일을 감당했는지는 바울 서신에서 가장 명백하게 드러날 겁니다. 그런데 바울 서신은 아무래도 어, 사도께서 교회에서 당면한 문제들에 대한 답을 주고 그에 대한 문제를 어, 이렇게 다루기 위해서 사실은 썼던 편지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도 바울의 어떤 어떤 가르침이나 사도 바울의 어떤 심정 같은 걸 우리가 거기서 발견할 수는 있지만, 사실은 사도 바울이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 그런 활동과 그런 이동을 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중요한 요소는 어, 우리 사도행전을 통해서 어, 사도 바울의 어떤 그런 사역의 내용들과 이런 것들을 보충하는 좀 정보를 얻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울 서신의 어떤 각권을 이후에 다루겠지만 그 이전에 어, 개인적인 어떤 배경과 더불어서 사도 바울의 어떤 외적, 그러니까 제삼자죠. 누가라든지 이런 동역자지만 어쨌든 삼자의 입장에서 볼 때 사도의 모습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은 크게 세 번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삼 차 전도여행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흔히 로마 호송여행이라고 불려지는 호송의 여정이 하나 담겨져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거를 이제 사 차 전도여행이라고 얘기하는데 뭐 일반적인 용어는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또 소수 분들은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풀려난 이후에 전도했던 것까지 붙여서 뭐 오 차, 육 차 이렇게까지 이렇게 붙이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요 사도 바울 성경에 나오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전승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언급하지 않는 것이 맞는 것 같고요. 어쨌든 사도 바울이 전도의 목적을 갖고 움직인 것은 삼 회, 일 차, 이 차, 삼 차. 그리고 요 로마 호송 여행은 결과적으로는 서바나로 가기 위한 전도 목적으로 간 것이지만 이 여정 자체는 사도 바울이 이 가이사랴 감옥에 있을 때 로마 황제에게 호소하는 것 때문에 이제 그가 로마로 보소, 보내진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율적으로 자신이 어떤 여정을 선택하고 한 것이 아니라 간수에 의해서 이렇게 억압된 상태에서 그가 보내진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전도 여행이다라고 말을 붙이기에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네 번의 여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일 차, 이 차, 삼 차라는 말은 사실은 붙였지만 사실은 일 차, 이 차, 삼 차라는 말 자체가 사도행전에 나오는 건 아니다라는 것, 여러분 우선은 주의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 차랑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 중간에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은 예루살렘 공회라는 어떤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 일 차와 이 차는 시간적으로나 우리 성경 장절로도 간격이 있는 반면에 이 차와 삼 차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로는 이 차 전도여행이 끝나는 그 시점에 바로 뒤이어서 바로 그 다음 절에 삼 차 전도여행을 가는 것으로 묘사가 돼 있어요. 물론 이 상간에 어떤 일이나 사건이 있었을지는 몰라도 적어도 누가가 보기에는 이 차와 삼 차 전도여행은 어떤 사건의 연속, 소위 말하면 전도 이 사역의 연속으로 봤다라고 우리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일 차와 이 차 전도여행도 마찬가지예요. 왜 그러냐면요. 어, 우리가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어, 바나바와 바울이, 물론 이제 바울이 이제 바나바에게 이야기하는 모양새지만 바나바와 바울이 어, 예루살렘 공회가 끝난 시점에 돌아와서 어, 자신들이 일 차 전도여행 때 방문했던 교회를 재차 방문해서 어, 형제들을, 어, 형제들이 어떻게 지냈는지를 한번 확인해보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목회를 하기 위해 한번 가보자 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은 지금 어쩔 수 없는 어떤 회의랑 여러 가지 때문에 일 차 전도여행이 끝나고 이 차 전도여행으로 곧바로 이어지지 못했지만 바울과 바나바의 마음에는 일 차 전도여행을 갔다 와서 그 교회를 다시 돌아보자고 한 거니까 사실 이것이 새로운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전도여행이라기보다는 일 차적으로는 물론 그런 역사가 일어났죠. 그런 역사가 일어났지만 일 차적으로는 그런 목적이라기, 목적이 아니라 성도들을 다시 돌아보는 되돌아봄의 목회를 하기 위해서 이제 이 차 전도여행을 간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는 편의상 일 차, 이 차, 삼 차라고 구분을 했지만 사도 바울과 누가의 관점에서 의하면 사실은 전도여행이라는 것이 일 차, 이 차, 삼 차로 구분될 수 없는 하나의 복음사역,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의 반응을 잘하는지 확인을 하고 다시 양육을 하는, 오늘날로 말하면은 이런 어떤 선교사역이라기보다는 목회를 사도 바울이 했다라고 여러분 이해하시는 것이 더 적절한 것 같습니다. 여하튼 그러나 우리가 이제 뭐 여러 책들이나 우리가 편의상 사도 바울이 세 번의 이제 전도 여행을 갔다고 얘기하고 이 세 번의 전도 여행 중에 비록 재방문을 통해서 이전 성도들을 다시 이렇게 보듬고 그들을 목회하려는 의도가 있었던 건 분명하지만 그래도 각 전도 여행마다 새로운 지역에 가서, 그러니까 복음이 전달, 전파되지 않은 새로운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던 행위가 사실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들을 전도여행이라고 이름을 붙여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그냥 전통적인 이름대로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 그리고 로마 호송여행이라는 그 타이틀 하에서 우리 한번 이 사도 바울이 어떤 사역을 감당했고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페이지 우리 십일 쪽 우리 화면을 보면요. 우선 이 점 일에 보면은 제일 차 전도여행이라는 어떤 제목과 사진이 등장합니다. 자, 우선은 제일 차 전도여행은 주 사십육, 칠 년도부터 사십팔 년도까지 진행이 되었고요. 사건에 대한 내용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사 절로부터 십사 장 삼십팔 절에 있는 부분에 이제 등장합니다. 그 이후에 이제 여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삼십오 절에 있는 부분이 무슨 부분이냐면 요게 이제 예루살렘 공의회와 이제 그거 소식 전달 부분이고요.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사도행전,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에 가면 바울과 바나바가 바가 선교지 방문, 방문을 할 것을 결의를 하는 내용이 나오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요 예루살렘 공의회가 빠지면은 사실은 실제로 일 차 전도 여행과 이 차 전도 여행이라고 하는 부분이 같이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또 밑에 나오는 설명을 보면서 우선 전도 여행이 어떻게 진행됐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제가 점 찍은 부분이 이제 시작점이에요. 자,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일 차 전도 여행은 수리아 안디옥, 여기가 수리아 안디옥이죠. 자, 수리아 안디옥에서 실루기아를 거쳐서, 여러분 실루기아는 여기 있는 항구를 얘기하는 거고요. 구브로 섬의 살라미아 바보로 갑니다. 여러분 구브로 섬은 여기에 있죠. 그죠? 요즘 말하면 사이프러스 섬 있죠? 여러분 거기를 가리키는 겁니다. 어쨌든 수리아 안디옥에서 구브로로 와서 여기서 내렸다가 육로로 해서 바보라는, 원래는 파포스 이렇게 돼요. 그냥 바보 멍충 이런 게 아니고 파포스인데 여기로 와서 이제 그 배를 타고요. 어디로 가냐면 밤빌리아의 버가라는 지역으로 올라갑니다. 여기가 이제 버가 항구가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육로를 통해서 어디로 가냐면 안디옥으로 갑니다. 여러분 안디옥이 또 나왔죠. 사도 바울이 거점 도시로 활동했던 지역은 수리아 안디옥, 시리아 안디옥이고요. 어, 여기는 비시디아 안디옥입니다. 안디옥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이 이 안디옥으로부터 이렇게 왼쪽으로 가지 않고요, 다시 오른쪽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냐면 이 이고니온이라는 지역으로 들어가요. 이고니온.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좀 어려움을 당했을 때 다시 루스드라로 들어가는데, 이 루스드라와 더베 지역까지 가는데 이 도시의 이름을 뭐라고 부르냐면 사도행전은 루가오니의 두 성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루가오니라는 지역에 중요한 두 도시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루스드라와 더베로 가요. 여러분, 이 루스드라와 더베까지 갔다가 사실은 여기죠. 여기가 더베인데요. 사실은 바울이 어떻게 올 수 있었냐면은 이렇게 올 수 있었어요. 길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제 여기가 이제 다소가 요 지역이거든요. 요 지역인데 요점 지역이 다소 지역인데, 이제 바울이 사실은 이제 안디옥에서 다소로 갈 때 요 길로 다녔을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 제가 지금 요 십자 표시 있는 거로 요로 다녔을 텐데, 바울이 여기서 일로 다시 그냥 편하게 온 길로 오지 않고 다시 뒤로 갑니다. 여러분, 이 뒤로 갔다라는 말은 결국은 재방문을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 아까 우리가 재방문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이 선교지 재방문에 대한 이 이슈가 이미 일 차 전도여행 안에서도 진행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요 루스드라와 더베에서 돌아서 어디로 가냐면 다시 이고니온으로 갑니다. 이고니온을 거쳐서 안디옥으로 갔다가 안디옥에서 버가로 내려와요. 밤빌리아에. 거기서 이제 바로 나오지 않고 아탈리아라는 항구로 가서 이제 배를 타고 요 연안을 타고 이렇게 안디옥으로 돌아옵니다. 요것이 바로 여러분 일 차 전도 여행이에요. 여러분 일 차 전도 여행을 방문한 곳을 이제 구분하면 크게 세 군데로 요약이 가능한데요. 첫 번째는 구브로섬입니다. 요 부분, 요 지역에서 선교를 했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서기오 바울을 만나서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어쨌든 요 지역이 첫 번째 지역이고, 두 번째는 밤빌리아 지역이에요. 밤빌리아는 요 도착 지역이죠. 이곳에서 복음을 정확히 전했는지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지역이 갈라디아예요. 아까 비시디아 안디옥으로부터 해가지고 더베 지역에 이르는 지역이 이제 갈라디아 지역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지도를, 우리 화면에는 지도가 나오지 않지만 지도를 참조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 지역들 중 첫 번째와 두 번째 지역은 세 번째 전도 지역에 이르기 위한 행선지로만 표시가 되고요. 세 번째 지역은 바울의 구체적인 사역이 이루어진 곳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전히 의문은, 그러면 이렇게 육로로 갔으면 되는데 왜 이거를 구브로를 거쳐서 갔을까? 뭐 제가 보기에는 나중에 뭐 살펴보겠지만, 여러분 구브로가 누구의 고향이냐면 바나바의 고향이에요. 아마 그래서 어 그쪽에서 어떤, 원래 사도 바울은 이미 다소에서 이미 복음을 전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고향이 다소인데, 이제 아마 이 사도 바울을 모시고 바나바가 이제 구브로 자신의 고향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는 의도가 있던 것이 아니었을까? 이거는 뭐 그냥 추측입니다. 어쨌든 구브로로 가서 이제 이 소위 말하면 갈라디아 지역으로 들어갔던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자, 첫 번째 지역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구브로 섬의 살라미아 바보 지역. 자, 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여러분 이런 거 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제일 차 전도여행을 떠나면서 도착한 곳은 구브로 섬이다. 이 섬은 현재 사이프러스라고 불리는 섬으로 오늘날의 레바논에서 좌측에 놓여있는 지중해 섬이다. 이 섬은 일 차적으로 사도 바울이 원했던 선교지는 아니었다. 그러나 이곳에서 바울은 복음을 전했고 또 여러 사건들이 발생했다. 우선 바울은 동역자 바나바의 고향으로 알려진 살라미에서 복음을 전했고, 그리고 밤빌리아로 향하기 위해 바보라는 지역으로 이동했는데, 이곳에서 거짓 선지자를 만나 어려움을 겪게 되면서 또한 로마 총독인 서기오 바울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를 가졌다. 이렇게 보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 두 번째 지역 밤빌리아로 가는데요. 거기에 버가 지역에 도착합니다. 바울이 구브로를 떠나 소아시아로 들어오게 된 지역이 밤빌리아의 버가였고요. 이 곳에서 자신과 함께 전도여행을 떠났던 요한 마가, 여러분 누구죠? 어, 바나바의 조카죠. 자, 바나바의 조카인 이 마가는 예루살렘으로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이것 때문에 사실은 이 차 전도여행 떠날 때 바나바와 바울이 언쟁을 심하게 한다고 나오죠. 세 번째, 어, 세 번째 지역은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루가오니아의 두 성인 루스드라와 더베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밤빌리아의 버가에서 요한 마가를 되돌려 보낸 바울은 뒤를 돌아보지 않고 선교지를 향했다. 이를 위해 우선 비시디아 안디옥을 향했, 안디옥으로 향했고, 바울은 자신의 선교 접점으로, 접점을 일차적으로 회당으로 삼았어요. 그곳에 가서 그곳에서 안식일에 복음을 전하, 전했고 많은 결실을 맺게 됩니다. 그러나 계속된 그의 회당 선교는 유대인들의 반대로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이후 바울은 이방인을 향한 복음의 전파에 중심을 두게 됩니다. 이곳에서 이제 바울이 이제 이방인을 향해서 내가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이제 구체적으로 언급을 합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의 사역을 뒤로하고 이고니온으로 온 바울은 그러나 강한 핍박을 그곳에서 당하게 됩니다.
심지어 육체적인 고난까지 당하게 되는데, 이에 사도 바울은 루가오니아의 두 성인 루스드라와 더베 지역으로, 더베 지역으로, 지역으로 옮겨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 루가오니아의 두 성에 들어와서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데, 첫 성인 루스드라에서 바울은 걷지 못하는 일을 걷게 하는 능력을 행하게 돼요. 자, 이런 놀라운 기적을 기-, 경험하게 된 주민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신적인 존재로 파악하여 그들을 예배드리고자 했어요. 그래서 헤르메스와 이제 제우스라는 그런 이름. 여러분, 제우스는 이제 올림포스 신, 그리스 신들의 최고의 신이고요. 그리고 헤르메스는, 헤르메스는 그 신들의 전령자라 그래가지고 이제 소위 말하면은 뭐 이 제우스의 이 계시나 이런 뜻을 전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바울을 이제 헤르메스 말을 바울이 복음을 전했으니까, 그리고 바나바가 좀 이렇게 연배가 있었는가요? 뭐 잘 모르겠지만 제우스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영광을 이제 바울과 바나바는 이제 기꺼이 내려놓고요. 이제 바울은 온전한 복음으로 그들을 이끌고자 노력을 했어요. 그러나 루스드라에서의 선교사역 역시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 여기서 내려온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엄청난 반대를 겪게 됩니다. 자, 이때 당한 일이 이제 사도 바울이 돌에 막, 돌에 맞아 죽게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된 것이죠. 이 이후에 바울은 두 번째 성인 더베로 향하게 됐고요. 이곳에서 더 많은 결실을 맺습니다. 이렇게 루가오니아의 두 성에서의 사역을 마무리하고 바울은 돌아온 길을 역으로 향해서 가서 성도들을 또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이제 귀향길에 오르게 되는 것. 요게 바로 이제 제일 차 전도 여행의 모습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고민해봐, 고민해봐야 될 사안이 뭐냐면은 왜 돌아갔냐는 거죠. 여러분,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바울이 사실은 그 특별히 이고니온, 이고니온에서 온 유대인들의 핍박을 엄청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고니온에서도 엄청 핍박을 당했고, 또 이제 그 사역지를 옮겨서 온 루스드라에서도 엄청난 핍박을 당해서 돌에 맞아 죽기까지 할 만큼 고통을 당했는데도 왜 사도 바울이 그러면은 안, 그 몸을 추스리지도 못한 상태에서 안전한 곳으로 가지 않고 다시 그 지역을 갔냐라는 거예요. 그 지역을 간 이유는 하나죠. 형제들을 격려하고자 그리고 위로하기 위한 거죠. 쉽게 말하면 재방문 목회를 하기 위한 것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도 바울이 갖고 있었던 기본적인 마음이에요. 바울 서신도 우리가 목회 서신이라고 볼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목회를 위해서 보낸 서신. 근데 그것이 단순하게 편지 자체로만 일어난 것은 아니고 사도 바울이 실제로 자신의 어떤 사역에서도 이런 것들이 드러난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한번